제 이름은 김보라고요. 저는 지금 한국으로 말하자면은 유치원 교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Early Childhood Educatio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학교 가기 전 아이들이랑 일하는 거예요. 보호해주고 서클 타임으로 이렇게 티칭도 해주고 나가서 이제 놀고, 기본적인 거는 한국에 있는 그 유치원 교사분들이랑 일하는 게 비슷할 거예요. 일단 거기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ECA라고 도와주는 이렇게 선생님 역할을 하는 자격증을 따고 나서 아예 선생님이 되는 자격증을 따는 거예요. 자격증을 따면 바로 일을 할 수 있고 유치원도 차릴 수 있고, ECE 자격증을 땄었을 때 인터넷에 그냥 쳐봤어요. 사실 밴쿠버는 엄청 기회가 널려 있어요. 이게 애들도 엄청 많은 것 같고 구글에 치면은 나오는데 다 나와요. 거기서도 이제 괜찮은 곳을 찾아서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유치원마다 다 다르거든요. Philosophy라고 해서 유치원에 관한 철학적인 게 있는데 이제 그것마다 다 이렇게 다르게 물어보는데 그 유치원마다 다 달라요. 제가 추구했던 거는 free play, background를 준비를 해주고 그래서 애들이 플레이할 수 있게 저는 그런 걸 추구했었어요. 한 5군데 됐었고 학교에서도 일을 했었기 때문에 되게 인터뷰를 많이 봤었어요. 솔직히 인터뷰는 어렵지 않아요. ECE 일하는 게 저는 힘들다고 생각을 솔직히 좀 안 했어요. 왜냐면은 그 루틴이 비슷비슷해요. 아침에 일어나고 일 가고 뭐 간식 같은 거 이제 챙겨주고 서클 타임으로 애기들 가르쳐줄 수 있는 거를 하고 밖에 나가서 놀고 낮잠 자고 쉬는 시간 갖고 나가서 놀아요. 매력은 애기들이 보면은 거짓이 없고 막 순수하고 그냥 보여주는 게 다인 거예요. 얘네들이 막 숨기는 것도 없고 막 마음이 예쁜 거죠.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조금 말 안 듣는 애기들도 있고 <laughs> 근데 그런 애기들도 있지만 근데 그거를 이제 가르치면은 얘네들도 그거를 배우면서 변해요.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이제 아, 뿌듯하죠. 그냥 되게 그런 거 보면 되게 엄청 뿌듯해요. 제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애교가 늘 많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애들이랑 일하고 나니까 맨날 늘 얘기할 때도 아, 그랬어요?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하고 맨날 애들이 <laughs> 제 친구들이 보라를 애교가 진짜 많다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근데 아마 <laughs> 지금 당장은 1시간에 22불을 벌어요. 9월 달부터는 24불을 벌어요. 여기서는 확실히 임금을 더 버는 것 같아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캐나다는 세금을 많이 떼요. <laughs> 그거는 아쉬운 건데, 근데 만약에 세금을 안 뗐었으면 그 정도 이제 버는 거죠. <laughs> 저는 근데 완전 추천하는 게, 왜냐면은 ECE뿐만 아니라 다른 직업도 많아요. 영주권을 따기 위해서는. 근데 저는 ECE를 시작하면서 저는 후회가 없어요. 당장 금방은 아니어도 한 10년 정도 뒤에는 아예 유치원을 차리고 싶어요. 애기들을 이렇게 좋아하게 될지 몰랐어요. 저는 진짜. 제 직업에 너무 만족스러워요. 저는. 현실적인 조언은 만약에 밴쿠버로 오시게 된다면은 밴쿠버에서 학교를 졸업할 필요는 없고 그냥 학원 같은 데서도 자격증을 딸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 가면은 비자가 안 나와요. 근데 이제 캠룹스 학교를 가면은 공립학교고, 근데 1년 3개월만 가도 3년이 비자가 나와요. 이거는 저는 몰랐었는데 찬스로 알아두시고 뭐랄까 그 좋은 기회거든요. 그 비자가 PGWP라고 해가지고 좋은 혜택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왜냐면 요번에 그것 때문에 PR도 나올 수 있게 됐고, 사람들이 학원으로 가서 안 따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대학교 아니면은 그냥 사립학교 이렇게 가서 비자 받을 수 있으니까. 밴쿠버를 왜 오려고 했냐면 날씨가 <laughs> 따뜻해서요. 토론토 엄청 춥고 다른 데 다 춥고, 근데 밴쿠버가 제일 따뜻하대요. <laughs> 그래서 밴쿠버 오게 됐어요. 그 비자를 빨리 받을 수 있어서. 캐나다는 비자를 빨리 주더라고요. 인터내셔널 한 사람들한테 되게 비자를 빨리 줬어요. 그래가지고 캐나다를 선택했어요. 저는 지금 invitation을 받았어요. Invitation 받기 전에 이미 PGWP로 이미 도와주셔가지고 그걸로 넘어갔었는데 또 제가 invitation을 받게 된 거예요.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어서 기다리고 있어요. 조금 한 달만 기다려보자. 만약에 안 되면은 그냥 invitation으로 이제 영주권을 이제 신청하자. 근데 invitation이 나오면은 영주권이 바로 되는 그런 상황? 여기 성공한 사람들 분이랑 제가 이제 하게 됐죠. 원래 여기 일이 끝나는 시간이 5시인가? 제가 일을 하는 게 6시까지이기 때문에, 근데 또 일할 때는 핸드폰을 만질 수가 없어가지고 연락을 잘 못했어요. 근데 저녁 9시까지도 계속 저한테 전화까지 해주시면서, 육아하시는 분들도 저한테 전화해 주시면서 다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 덕분에 제가 이제 그 비자를 진행할 수 있게 됐어요. 이분들 다 도와주신 거예요. <laughs> 일단 그냥 프로필을 올려라. <laughs> 그리고 영어 점수를 빨리 따라. 왜냐면 영어 점수가 없으면 못 올려요. 저도 한 3번 걸렸거든요. 영어를 잘해도 못해도 일단은 영어를 보면은 운 좋으면은 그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영어 점수를 무조건 따야 되고, 일단 그리고 프로필 무조건 올려라. 제 생각에는 어떤 직업이 유리하다고는 생각을 안 해요. 그냥 일단은 학교를 사립이나 아니면 공립이나 비자를 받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비자를 받아야 이게 선택권이 높아지니까. 내가 이루고 싶은 거를 이뤘으니까. 저는 성공했다고 생각해요. 이루고 싶은 걸 이룬 거면 성공한 거죠. 아, 말 잘했는지 모르겠네. <laughs>